안녕하세요. 대구 캠핑리버입니다. 오늘 레이 차량이 입고되었고요. 고객님께서 레이의 가로바하고 짐받이를 사실 구매를 하셨는데 레이 가로바 중국산이 워낙 잘 안 맞아 가지고 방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고객님이 원하시는 정확한 제품을 제안을 해서 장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레이 전용 랙키네이터 modular rack입니다. 짐받이와 가로바, wind guard 3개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낮은 짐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이 전용이기 때문에 레이 지붕 전체가 다 덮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측면에 이렇게 가로바를 잡아주는 문틀형 키트가 있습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레이 전용 가로바가 잘 안 나옵니다. 정확히 잘 안 맞기 때문에 랙키네이터에서 나온 키트만이 정확하게 일치가 됩니다. 안전하고요.
네, 요거는 랙키네이터 modular rack에 포함되어 있는 가로바용 quick release입니다. 지금 현재 고객님께서는 짐받이용으로 필요하시기 때문에 이거 지금 장착을 하지 않고요. 나중에 어닝이 필요하시면 이걸 다시 장착을 해서 어닝을 부착하면 됩니다. 이게 3Nm 토크렌치입니다. 끝에는 5mm 육각 렌치고요. 여기 육각 렌치 돌리게 되어 있는데 정확히 3Nm로 해주셔야 됩니다. 손으로 막 돌리시면 안 돼요. 레이 body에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정확히 3Nm 토크렌치로 돌려주셔야 됩니다. 장착을 했을 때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레일 안에 홈이 있어요. 이 홈을 이용해서 T볼트 같은 것을 이용해서 아이볼트나 각종 자전거 캐리어 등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큰 홀이 있어서 여기서부터 볼트를 넣어서 움직이면 좋습니다. 랙키네이터에서 만든 modular rack입니다. 네, 국산입니다. 레이에는 반드시 강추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네, 높이는 바닥에서부터 약 178cm 정도 나오네요. 178cm. 지하주차장 들어가는데 아무 문제 없고요. 네, 앞쪽에 있는 wind guard 떠 있어요. 여기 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하고 대이지가 않아요. 레이 전용 랙키네이터 modular rack입니다. 네, 짐받이고요. 짐받이와 가로바, wind guard 3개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높이도 낮고요. 사실 여기다가 루프탑 텐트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자재, 낚시 장비, 캠핑 장비 등을 올려서 끈으로 묶어서 다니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 캠핑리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